자, 좌표 평면 이제 그 삼 콤마 사하고 A, 영이 있고요. 그 이등분선하고 어, 피큐가 만나는 점의 좌표가 그 B, 삼이래요. B, 삼. 여기 만나는 점이 이등분하고 만나는 점이 이거 필요 없어요. 자, 요렇게 되어 있어요. 어, 그랬을 때 이제 에이비의 값을 구하라고 했는데 지금 보시면 이제 내각의 이등분 해주게 되면 요 점을 어, 이름이 없네. 피큐알이라고 합시다. 이게 R. R이라고 해주면 오피 대 음, 이등분이니까 오등분의 시작 오피 대 오큐의 값은 알피 대 알피 대 알큐랑 같은 거죠. 그죠? 이거 무슨 공식? 그렇지. 심쿵, 심쿵. 심쿵이라고 했죠. 심쿵 공식. 이거 너무 중요하니까 꼭 기억을 하고 있어야 돼요. 엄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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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ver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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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심쿵 심쿵 가슴이 떨려오고 막 심장이 두근두근하고 그래야 되겠죠. 지금 보니까 이게 그 오피가 지금 얼마냐면 오예요. 이게 오. 그 다음에 오에서 Q는 A죠. 그러면 피알도 오 대 여기가 A가 돼주는 거예요. 자, 맞죠? 그러면 이제 부어봅시다. 피큐를 오 대 A로 내분한 점의 좌표가 X좌표는 B가 돼주고 Y좌표는 삼이 돼준 거예요. 그러니까 내분점 공식 쓰란 얘기죠. 음. 자, 한번 봅시다. 그러면 오하고 A 더해줘서 오 더하기 A, A랑 삼, 삼 에이, 오랑 A, 오 에이, 컴마 분모는 똑같이 오 더하기 A 돼주고 A 곱하기 사, 사 에이, 오 곱하기 영 요렇게 돼준 거죠. 자, 그러면 이제 Y좌표가 같아야 되니까 Y좌표는 얼마가 돼줘요? 얘는 여기는 삼이랑 똑같아져야 돼요. 그래서 사 에이, 자, Y좌표 이쪽으로 계산할게요. Y좌표는 삼 에이 플러스 십오. 그래서 A의 값이 얼마가 돼준 거야? 십오가 돼준 거죠. 자, 십오가 돼줬으니까 십오 넣어주면 이십이 돼줄 거고요. 여기다 이제 십오 넣어준 거예요. 이게 팔 에이잖아요. 팔 에이에다가 십오를 곱해주면 여기가 백이십이 돼주죠. 그 값은 이제 B가 돼준 거예요. 약분해서 B의 값은 육이 돼줘요. 자, A하고 B 곱해주면 그러면 얼마가 돼주는 거야? A, B 곱해주면 답은 구십이 돼주는 거예요.